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물과 제단을 모두 태우고 또랑에 있는 물도 마르게 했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이었지만 정의 하나님은 예언자 엘리야에게 힘을 주셨고, 그래서 엘리야는 승리의 기세를 몰아 바알과 아세라의 추종자들을 잡아 전부 죽여버립니다. 우리는 엘리야의 싸움이 왜 이렇게 철저해야 했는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갈멜산 전투 이후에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권력의 최정점에 있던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평범한 한 사람
심판하시는 하느님, 우리에게 악하고 무능한 윤석열 정부를 속히 끌어내릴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가득 주시옵소서.
주여 들어주소서, 주여 들어주소서.
내란수괴 윤석열과 공범들을 지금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캐나다에 있는 목사님이 연락 왔는데 그거 영화 봤다고 했잖아요. 그거 그거가 유튜브에서 무료로 풀렸대. 그래서 아, 진짜요? 거기 외국 사람들은 그 한국 영화 그거 그냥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안 풀려. 아. 유튜브 링크를 받았는데 우리 우리는 안 되더라고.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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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하라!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요. 블루베리.
탄핵, 탄핵, 윤석열 탄핵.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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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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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윤수의 아파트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이렇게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힘차게 국회 주는 때까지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그린 마음에 전화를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언제나 내게
이제는 탄핵으로 해봅시다. 윤석열 탄핵!
너의 목소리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국회 창문이 깨질 때까지 소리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다시 한번 한성 더 크게 시작! 너무 좋습니다. 촛불의 행렬이 저기 끝도 보이지 않습니다. 힘차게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퇴진은 필수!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다 같이 윤석열 퇴진! 퇴진 퇴진 퇴진해! 투표해! 빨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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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해!